안녕하세요. 극지톡톡 오늘의 이야기 이천십구 극지해설사 컨퍼런스에 참여한 각 지역 대표들을 만나볼까요? 대구 경북 권역입니다.
예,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대구 경북 지역의 리더를 맡고 있는 김관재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저희가 크게 한 세 개의 퀴즈를 준비를 했는데, 퀴즈를 정답을 맞추실 때는 손을 들고 제가 이렇게 호명하신 분만 정답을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중간에 정답이 나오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어, 남극 장보고과학기지에서 가장 가까이에 있는 케이프 워싱턴이라는 황제 펭귄 서식지입니다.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제 펭귄의 무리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펭귄에 대해서 좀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어, 얼마나 알고 계시고 그리고 실제로 펭귄 연구를 어떻게 하는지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펭귄은 네모하기가 어렵습니다. 여기에서 얘기하는 네모는 무엇일까요? 손을 드시고 본인은 아는 알 수 있을 것 같다. 예, 남자. 아, 안고 서기가 어렵다. 아닙니다. 잘합니다. 예? 아, 펭귄은 조류이긴 하지만 날아가지 못합니다. 그거는 누구나 쉽게 알고 있는 얘기죠. 예. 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실제로 연구활동에 펭귄 마을에 가서 알 수 있는 방법은 외모상에서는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혈액 샘플을 채취해서 디엔에이 분석을 해야지 암컷인지 수컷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황제 펭귄뿐만 아니라 뭐 아델리 펭귄, 여러 다른 펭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혹시 아쿠아리움에 가셔서 펭귄을 보실 일이 있으면 한번 유심히 보십시오. 이 친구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한번 보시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어, 장보고 과학기지에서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떨어져 있는 곳이고요. 케이프 할렛이라는 곳이고 남극에서 가장 많이 서식하는 아델리 펭귄의 서식지입니다. 아델리 펭귄은 돌에 둥지를 만들어서 서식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눈밭이 아니라 땅을 이렇게 하는 거고요. 어, 여기에 연구 프로젝트로 참여했을 때는 한 수여 명의 어, 뉴질랜드와 한국 연구자분들이 생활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거기 캠프 사이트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스무 명의 이 인 일 실로 해서 이거는 식당 텐트고 연구 장비를 보관하고, 이거는 뭘까요? 예, 화장실입니다. 그러면 이 펭귄 마을에 처음에 왔을 때 가장 궁금해할 건 뭘까 같아요? 여기에 과연 몇 마리가 서식을 할지, 몇 마리가 서식하고 있을 것 같습니까? 캠프 사이트의 사이즈를 이제 보셨으니까 사만 마리.
예, 맞습니다. 여기 케이프 할렛에는 사만 마리가 서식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 펭귄의 개체수를 사만 마리를 어떻게 살고 있는지 카운팅을 할까요? 예, 둥지. 예, 아닙니다. 다른 분. 예, 분변. 분변을 주변에 분변을 보고 몇 마리 서식 같다. 어, 우리 사 차 산업혁명의 가장 대표하는 기술은 바로 드론으로 합니다. 예. 자, 드론으로 하기 전에는 어떻게 했냐? 네 명의 과학자와, 저를 포함한 네 명의 과학자와 펭귄 마을을 아침 먹고 점심 먹고 저녁 먹고 야근을 하면서 칠 일이 걸렸습니다. 드론은 반나절이면 끝이 납니다. 어, 드론이 펭귄 마을을 찍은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렇게 나옵니다. 어, 그러면 따뜻한 연구실에 앉아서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이걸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으로 해서 일정 농도 이상의 검정색으로 이렇게 딱 하면 요 면적에 얼마 이렇게 나옵니다. 그만큼 기술이 발달하면서 과학 연구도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입니다. 펭귄은 네모가 강하다. 자, 제일 뒤쪽에 예, 정답이라고 해드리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펭귄은 모성애와 부성애가 강합니다. 자, 요거는 본인이 지었던 둥지 마을이 이제 주변이 얼음이 녹으면서 침수된 모습이고요. 발이랑 요게 얼음물에 지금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미 이걸 부화를 성공하는 건 실패를 한 거죠. 근데 이렇게 몸을 떨고 있는 거는 추워서 그런 겁니다. 예, 그런데도 떠나지 않고 다른 둥지는 돌 위에 이렇게, 그런데 이 친구는 여기에 둥지를 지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가 뭐 펭귄 서식지에 가서 펭귄을 도와준다든지 그런 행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은 아델리 펭귄은 작은 땅 면적에 모든 펭귄이 와서 둥지를 만들다 보니까 환경이 되게 열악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체가 있는 지역에서도 바로 옆에 둥지를 지어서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 옆에는 이제 다 얼음, 눈이다 보니까 그걸 피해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쪽을 택한 내용입니다. 제가 여기 사만 마리 중에 가장 둥지를 잘 지은 곳을 찍은 사진입니다. 이 친구의 둥지가 특징이 뭐죠? 일단 많은 돌을 가지고 있죠. 예, 그리고 주변에 뭐 눈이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델리 펭귄은 아까 전 둥지와가 다르게 원래 이렇게 이쁜 하얀색의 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둥지는 아마 끝까지 보지 못했지만 성공을 해서 자녀가 잘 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으로 대구 경북 지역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대구 경